네, 진사로입니다. 오십오 회 한능검 기본 삼십일 번부터 해설 강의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줄 그은 개혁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군국기무처 나왔죠? 자, 의정부 산하에 설치되어 개혁을 추진하던 정책의결기구래요. 자, 삼 개월 동안 신분제 폐지나 조혼금지 등 이백십 건의 안건을 심의하고 통과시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군국기무처가 추진했던 개혁입니다. 이 개혁을 일 차 갑오개혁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선지에서는 일 차 갑오개혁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아라 라는 겁니다. 사실 이거는 뭐 어렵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선지 일 번에 나온 요 지계를 발급하였다라는 게 광무개혁의 가장 대표적인 키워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에요. 지계 발급은 광무개혁이기 때문에 옳지 않은 것에 해당하는 거죠. 그렇다면 다른 것들은 전부 다 옳은 거다라는 겁니다. 자, 과거제를 폐지하였다. 이건 이제 일 차 갑오개혁의 대표적 키워드 중 하나죠. 신분제, 과거제 폐지된 거. 그 외에는 도량형의 통일. 이 도량형이라는 거는 이제 뭐 길이나 넓이, 무게 같은 요런 이제 양을 재는 요 기준을 통일했다는 하는 거고, 이 연좌제를 금지하였다라고 할 때 이 연좌제는 이제 뭐 어떤 정부 관리가 뭘 잘못해서 처벌을 받았으면은 뭐 그의 가족들까지 처벌하는 게 연좌제예요. 근데 그거를 금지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죄를 저지른 사람만 처벌하게 만든 게 연좌제 금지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것들도 전부 다 일 차 갑오개혁인데, 그, 그 외에 또 기억을 하셔야 될 게 있다면 뭐 과부의 제거 허용 이런 것도 있지만 또 하나가 그 의정부 육조 체제를 바꿔요. 이게 의정부 팔 아문으로 육조 체계를 갖다가 팔 아문으로 이렇게 바꿨다라는 것까지는 일 차 갑오개혁의 가장 중요한 내용으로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이게 삼십일 번이었고요. 삼십이 번 갈게요. 가에 들어갈 근대 교육기관으로 옳은 것은, 자, 신학문을 가르치는 공립학교 가로 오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서른다섯 명이고 지원 자격 칠품이하 젊은 현직관리, 십오에서 이십 세 양반자제, 교과목은 영어, 수학, 자연과학 등이고 교사가 헐버트, 길모어, 벙커 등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신학문을 가르치는 학교인데 특히나 공립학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중요하고 또 하나가 가르쳤던 교사 중에 헐버트, 길모어 이런 분들이 계신다라는 겁니다. 이 학교는 바로 육영공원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그, 그 신학문을 가르쳤던 공립학교입니다. 이게 사립학교로는 원산학사가 있어요.
사립으로는 원산학사가 있고, 그 다음에 공립교육기관으로는 육영공원이 있습니다. 이제 근대적 교육기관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까지는 모르겠지만은 통역, 어학 관련된 학교로 기억해 두셔야 될 게 동문학, 동문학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요 천팔백팔십 년대에 세워졌던 학교들, 천팔백팔십 년대 학교, 요 기관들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게 이제 육영공원이에요. 그 다음에 이 서전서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간도 지역에 세워졌어요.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그 시기에 그 교육기관이 학교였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걸 세우신 분은 헤이그 특사로도 활동하셨던 이상설 선생입니다. 그 다음에 요 배재학당과 이화학당은 전부 다 그 기독교 선교사 분들께서 세웠어요. 이 배재학당의 설립자는 아펜젤러. 이름 외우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이화학당을 세우신 분은 스크랜턴 여사예요. 그래서 지금도 이화여대에 보면 왜 그 스크랜턴 학부라고 있잖아요. 예, 이분의 이름을 따서 이제 만든 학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삼 번 갈게요. 밑줄 그은 이 단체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죠. 자, 일제가 조작한 백오인 사건으로 끌려가는 애국지사들을 찍은 사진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안창호, 양기탁 등이 비밀리에 결성한 이 단체가 와해되었습니다. 라고 돼 있죠. 요걸 통해서 바로 아셔야 됩니다. 이거는 신민회. 정답은 그래서 이 번이에요. 안창호, 양기탁 이분들께서 세우셨다. 그리고 백오인 사건으로 와해됐다. 이건 신민회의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들입니다. 그 외에 요 신민회에 대해서는 오산학교나 대성학교 설립하셨고 했고, 그 다음에 뭐 태극서관이나 자기회사 설립했고, 그 다음에 신흥강습소 설립했다. 특히 요 신흥강습소의 경우에는 저놈의 일제가 결국은 우리 대한제국을 강제로 점거를 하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제 국외 독립운동 기지로 설립을 한 거예요. 끊임없이 독립투쟁을 하기 위해서 설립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보안회에 관해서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일제의 황무지 개간권 요구, 요걸 저지했다는 개간권이에요. 개간권 요구를 저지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대한자강회에 대해서는 고종 강제퇴위 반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헌정연구에 대해서는 입헌군주제를 추구한 단체다. 입헌군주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사 번 갈게요. 가에 들어갈 문화유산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우정총국, 뭐 갑신정변 관련된 거, 그 다음에 구러시아 공사관, 고종이 피신한 곳, 그 다음에 가. 자, 고종의 접견실 등으로 사용하기 위해 지어진 것으로 당시 건축된 서양식 건물 중 규모가 가장 크다라고 돼 있죠. 자, 그러니까 이거는 고종의 접견실로 사용하기 위해서 세웠다라는 건데, 어, 이 사실 이거는 뭐 이 점짜리라고 돼 있지만 정답 찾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어, 서양식 건물 중에서 규모가 가장 크다라고 돼 있죠. 이 황궁우, 요거는 그 대한제국 수립 때 요거랑 관련이 돼 있어요. 그 황제로서 이제 하늘에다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설립했던 그 건물과 관련이 돼 있고, 이 명동성당이야 당연히 성당이니까 천주교 관련돼서 세워졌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운현궁 양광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종 시기에 세워진 건 맞지만 이제 접견실 등으로 쓰지는 않았어요. 요, 그 다음에 정답은 사 번 덕수궁의 석조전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는 고종의 접견실 관련됐기 때문에 석조전이 맞긴 맞는데요. 사실 이거랑 관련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미소공동위원회가 개최됐던 장소다. 요게 미소공동위원회입니다. 우리나라 광복 이후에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 뒤에 이제 개최가 됐던 거죠. 미소공동위원회가 개최됐던 장소가 덕수궁에 있는 석조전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요 덕수궁의 서양식 건물로 석조전도 있지만 중명전도 있어요. 요 중명전은 을사늑약이 체결했던 장소입니다. 이 석조전이 그러니까 고종 때 세워진 접견실 이용한 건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오 번 가해당, 삼십오 번 가해당한 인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죠. 자, 이 문제는 제 생각엔 이 문제가 오십오 회 한능검 기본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로 보입니다. 어, 자, 이 작품은 가의, 가께서 여성의 의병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 만든 노래인데, 이외에도 의병을 주제로 여러 편의 가사를 지어서 사기를 높이려 했고, 일제의 나라를 빼앗긴 이후에는 만주로 망명하여 항일투쟁을 이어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는 이거는 의병과 관련된 대표적인 여성을 찾으면 돼요. 근데 그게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만 정답을 바로 말씀드릴게요. 선지 중에 의병과 관련된 여성분은 딱 한 분, 윤희순 선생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에요.
어, 그래서 요분은 이제 그 주로 정미의병 요쪽에 참여하셨던 의병과 관련된 대표적인 여성분이시고, 그 다음에 한 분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바로 선지 이 번에 있는 요 남자현 의사입니다. 어, 요분께서는 이제 일제강점기 때 주로 무장투쟁 활동을 하셨던 분이에요. 서로 군정서에 소속이 돼 계셨고, 이후에도 이제 의열투쟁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일제가 굉장히 이제 싫어해가지고 이제 막 추적을 하러 다녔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정말로 그 호호백발 할머니가 되셨을 때도 이제 어떻게든 일본 놈 한 놈이라도 더 죽이려고 막 이렇게 투쟁을 전개하다가 이제 일제한테 결국은 잡혔어요. 예, 뭐 그래서 안타까운 결말을 맞이하셨는데, 그 영화 암살의 전지현 배우께서 하셨던 그 역할이 아마 이 남자현 의사 그 모델로 이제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그 일제 강점기 때 주로 활동하셨던 분은 남자현 의사, 그 다음에 이제 한말 의병 활동을 주로 하셨던 분은 윤희순 의사, 이렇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삼십오 번은 요 정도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삼십육 번. 밑줄 그은 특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준 열사 나왔죠. 만국평화회의 특사로 파견됐다. 이상설, 이위종 선생 같이 활동했다라고 나와 있죠. 사실 한능검 시험에 나오는 특사는 헤이그 특사밖에 없, 없긴 해요. 자, 이 헤이그 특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아라 그랬는데, 이분들이 이제 왜 헤이그로 갔냐? 이거는 을사늑약이 부당하다라는 사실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서 간 거예요. 이제 물론 고종께서 그렇게 이제 지시를 하셨겠죠. 정답은 그래서 사 번입니다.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전 세계에 알리고자 특사로 파견이 되셨던 분들이고, 이 헤이그 특사 파견 이후에 이제 일본이 이 사실을 알고서 고종을 강제 퇴위시키죠. 아까 뭐 대한자강회가 반대했다라고 나왔는데 그 고종 강제 퇴위가 이 헤이그 특사의 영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준, 이상설, 이위종 요분들이 활동하셨고, 그 다음에 여기에 그 아까 육영공원 교사로 나오셨던 헐버트 이분도 같이 가시긴 했어요. 그 다음에 서양에 파견된 최초의 사절단이었다. 요거는 그 앞에 나왔죠. 보빙사. 그 다음에 조선 책략을 국내에 처음 소개하였다. 요거는 이 차 수신사. 대표로 이제 김홍집, 뭐 갑오개혁 때 그 영의정이었다 그분이에요. 기기국에서 무기제조 기술을 배우고 돌아왔다. 이건 영선사인데, 요, 요것도 대표자 이름은 좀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김윤식이라는 분이고, 요게 이제 기기창 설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각 그 사절단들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칠 번 갈게요. 가에 들어갈 기구로 옳은 것은, 자, 저는 지금 일제 식민 통치의 최고 기구였던 가 청사 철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광복 오십 주년을 맞아 역사 바로 세우기 사업 일환으로 철거를 진행했다라는 거죠. 자, 그 이건 뭐 바로 정답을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조선 총독부입니다. 예, 정답은 일 번이에요. 어, 다른 것들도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요 종로경찰서 같은 경우에 뭐 지금도 종로에 있겠지만 거기가 거긴 아니겠죠. 요거 관련된 역사적 사건으로는 의열단의 활동, 특히나 김상옥 의사, 종로경찰서 습격하셨던 사건이에요. 의열단에서. 자, 그 다음에 이 서대문 형무소는 지금도 저기 서대문에 있습니다. 그 독립문 근처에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 독립문 역에서 내려가지고 독립문도 구경하시고 바로 가면 서대문 형무소가 바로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들어가가지고 이제 각각의 방에 어느 분이 갇혀 계셨다, 이런 게 이제 설명이 자세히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사형을 집행했던 장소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있습니다. 좀 아픈 역사긴 한데 가서 보시면, 예. 어, 죄송해요. 가서 보시면 의미가 큽니다. 그 다음에 이 동양척식 주식회사는 이제 일제강점기 직전에 설립된 회사로 그 주로 이제 토지 수탈을 많이 했던 그런 회사죠. 이것도 이제 의열단에서 나석주 의사 이분께서 이제 폭탄을 던지셨던 곳입니다. 그런 식으로 따지자면 이 조선 총독부도 의열단에서 폭탄 투척을 했죠. 그 김익상 의사. 의열단 기억하실 때 이분들의 이름하고 그 다음에 습격했던 곳도 같이 알아두실 필요가 있을 겁니다. 예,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 말 나온 김에 여기서 말하는 정부는, 요 정부는 김영삼 정부예요. 이게 심화 시험으로 출제가 되면은 이제 이 정부에서 했던 일로 옳은 것은이 나올 거예요. 지금 요거 이제 조선 총독부를 물어본 문제지만 이 조선 총독부를 철거했던 게 언제냐라는 게 김영삼 정부 시기다. 역사 바로 세우기 사업이 나와 있죠. 이렇게 이제 건물은 철거를 했고 여기 원래 머리 부분이 있었어요. 이 머리 부분은 지금 천안 독립기념관에 홀대 전시 형태로 그냥 이제 방치 전시 형태로 이렇게 전시가 돼 있습니다. 이제 뭐 그, 그런 것들은 이제 참고만 하시면 되겠고, 이거 이제 조선 총독부 지금은 당연히 이 건물이 없습니다. 이 바로 뒤편이 경복궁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철거시켜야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삼십팔 번 가겠습니다.
밑줄 그은 이 정책으로 옳은 것은, 자, 쭉 보시면 일제는 자국의 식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천구백이십 년부터 조선에 이 정책을 실시하여 수많은 양의 쌀을 수탈해 갔습니다. 라는 거예요. 쌀을 수탈해 가기 위해서 쌀 생산량을 늘렸어요. 이 정책이 뭐냐면 그 산미 증식 계획입니다. 그래서 정답이 일 번, 아, 삼 번이에요. 그러니까 요때 막 그 저수지라든지 이런 수리시설을 확충시키기도 하고, 그 다음에 품종을 개량해가지고 뭐 이렇게 병충해나 농약에 강한 이런 품종들을 개발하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쌀 생산량을 많이 늘렸는데, 일제는 쌀 생산량 늘어난 거 보고서 그래도 우리 목표한 것보다 적은데 하고서는 그냥 싹 다 가져가고, 이렇게 해서 당시의 조선 농민들은 만주에서 수입한 잡곡을 먹고 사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식민지 백성의 비애죠. 어쨌든 요 산미 증식 계획에 대한 얘기고, 이 회사령하고 토지조사 사업, 요거는 이제 천구백십 년대 일제강점기 되자마자 시행이 됐습니다. 요거는 회사 설립 허가, 허가제. 그래서 그 이제 민족 회사는 설립을 못하게 막았어요. 그래서 이제 민족 자본이 성장하지 못하게 됐고, 이 토지조사 사업도 결국은 이제 뭐 토지 몰수라든지 세금 수탈 이런 걸로 이어졌죠. 이 농지개혁법은 이승만 정부 때 시행된 법인데, 저 법을 제정한 거는 제헌국회다라는 것까지 같이 기억을 해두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삼십구 번 가겠습니다. 가에 들어갈 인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어요. 자, 이 유물은 가께서 베를린 올림픽 마라톤 경기에서 우승하여 받은 투구입니다. 당시 조선중앙일보, 동아일보 등이 우승 소식을 보도하면서 유니폼에 그려진 일장기를 삭제하여 탄압을 받았습니다. 라고 돼 있죠. 원래 여기 가슴에 일본 국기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특히 동아일보에서 그 일본 국기를 삭제하고서 일면에다가 걸어가지고 이제 탄압을 받았다라는 거죠. 자, 베를린 마라톤 올림픽에서, 아니, 베를린 올림픽 마라톤에서 우승하셨던 분 바로 손기정 선생입니다. 정답은 이 번이에요. 자, 요 남승용 이분도 마라톤 선수이셨고, 요 이중섭 요분은 이제 화가셨죠. 예, 안창남 선생은 독립운동가고, 그 다음에 이 청동 투구를 이제 받으셨는데, 요 투구는 지금도 국립중앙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자, 사십 번 갈게요. 아, 죄송한데요. 요 안창남 선생은 그 최초의 비행사입니다. 비행사. 그 그 일제강점기에 비행기를 모셨던 우리 역사상 최초의 비행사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예, 제가 잘못 설명드릴 뻔했습니다. 죄송해요. 자, 사십 번. 가민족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천구백십구 년에 일어난 가의 지역별 시위 현황을 표기한 지도인데, 우리 민족이 일제의 무단 통치에 맞서서 전국적으로 독립운동을 전개하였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왔죠. 천구백십구 년에 일어난 운동입니다. 독립운동이에요. 따라서 요거는 삼일운동을 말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이제 서울 그 태화관에서 독립선언서가 낭독되고 탑골공원 주변에서 만세운동이 있었는데 이게 전국적으로 이렇게 퍼져나갔었다라는 겁니다. 이제 뭐 대표적으로 뭐 유관순 열사 이런 분께서는 이제 충남 아우내 장터 천안 쪽에 이런 데 가가지고 또 독립만세를 벌이셨죠. 자, 삼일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건데, 여기 이제 선지를 쭉 보시면 아마 정답 찾기는 어렵지 않을 겁니다. 삼일운동의 영향으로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꼽는데, 첫째로는 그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그게 이제 선지 삼 번에 나와 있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영향이 이른바 문화통치. 일제가 통치 방식을 좀 바꾸죠. 이른바 문화통치로. 이게 이제 삼일운동의 영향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삼일운동의 원인으로는 대표적으로 민족 자결주의나 자결주의입니다. 그 다음에 이팔 독립선언 정도를 꼽아요. 요게 이제 그 삼일운동의 원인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영향은 이렇게 두 가지다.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혁 추진을 위하여 집강소가 설치되었다. 운동으로 말씀드리자면 동학농민운동이죠. 그 다음에 조선물산 장려회를 중심으로 전개되었다. 요거는 그 물산 장려운동입니다. 그 다음에 신간회의 지원을 받아서 민중대회가 추진되었다. 요거는 광주학생 항일운동. 이렇게 각 운동으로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사십 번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사십일 번부터는 이제 마지막 영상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